자, 오늘 어, 또 모셨습니다 여러분들. 스카니아 서버의 극딜이 떡상한 데몬슬레이어 스톰님 모셔봤습니다. 자, 이번에 데몬슬레이어가 극딜이 또 떡상했네요. 최종 데미지가 또 이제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어? 저 데스레기도 과연 이제 또 봄날이 온 것인가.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또 핫한 어, 주제인데 이 친구도 또한 이제 이백사십 초 극딜 주기를 갖고 있습니다. 아니, 얼마나 세질지 좀 이제 기대가 되네요. 자, 요거 한번 이제 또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힘 팔만 이천오백팔십삼 데몬슬레이어 모셔봤습니다. 오늘 먼저 데몬슬레이어 극딜 어떻게 바뀌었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콜 마스테마. 와, 얘는 또 왜 백오십 초야. 아, 요즘에 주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다니까 진짜로. 다음 인피니티 포스. 얘는 또 왜 이 백구십구 초야. 아, 진짜 스트레스 존나 받네. <laughs> 아니, 뭐 이백 초도 아니고 백구십구 초는 또 뭐야. <laughs> 백이십, 백오십, 백팔십, 백구십구, 이백사십. 아, 아, 어지럽습니다. 딜사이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시드링 한 대 쳐준 다음에 여기서 바로 데몬베인. 오, 야, 뭐야. 와, 존나 멋있는데 데몬? 아니, 간지도 이제 또 출중하고요. 오늘 또 이펙트를 한번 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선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첫 번째 체험 우리 하드루시드로 한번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극딜 일 패 바로 녹는 거 아니야 이거? 자, 여기서 인피니티 포스. 자, 무적기랑 요르문간드. 자, 바인드 평타 한 대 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메타모포시스 데몬베인 발동! 쪼! 와, 뭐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와, 뭐야? 아, 리레 남았는데요, 지금? 아니, 이백사십 초면 이 정도면 할만하지. <laughs> 와, 너무 기분이 상쾌한데? 자, 요때 메타모포시스 나이스 재사용 터졌고요. 어웨이크닝 평딜. 야, 녹겠는데 이거? 잠깐만. 자, 엠버링크도 약간 뒤늦게. 와, 아, 질량 너무 달달한데? 소환수, 야, 한 줄 그냥 이대로 그냥 가면 되겠다. 그냥 찢어버릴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바로 까마귀 한번 소환해주고. 아, 까비. 아, 이거 할 수 있었는데 이거. 한번 가볼까 그래도? 평딜로? 나대볼까? 나대보, 나대보자. 한번 나대보겠습니다. 자, 어웨이크닝 좀 남았어요. 자, 오케이, 끝났고. 자, 콜마스마 온. 어, 잘 까요, 잘 까요, 잘 까요, 잘 까요. 이러면은 바로 그냥 삼 분 컷.
찍! 와, 무지막지하게 써줬습니다 진짜. 자, 카오서스크 일 극딜 과연 얼마나 나올지 너무 기대됩니다. 자, 위점, 그 다음에 크라이. 자, 엠버링크, 시드링. 자, 데몬베인 발동! 야! 와! 남아요, 남아, 지금들이. 쟤네면 여기 써주죠, 그냥. 와, 달다, 달어, 진짜로. 야, 발당 이거 뭐 오백억씩 막, 야, 까이는 거, 이거. 점프한 다음에, 계속 프리딜. 어, 위 떨어지는 거 너무 아파요. 위점 글라이딩으로 피해주고, 마지막 임팩트로 이제 갈깁니다. 헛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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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돌. 삼, 이, 일, 제발. 아우! 아, 쑤시기, 오케이. 아니, 데몬 형제들이 이번에 진짜 말도 안 되는 또 떡상을 또 이뤄냈습니다. 와, 씨. 자, 이번에 하드둔 캐리고 여러분들. 자, 데몬베인 발동! 오! 칠십 초까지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미쳤다리. 자, 그래 한번 더. 어, 물약. 아, 이거는 까비. 죽어도 괜찮아. 반피 더 깐다. 어, 슈퍼, 잠깐만. 야, 나 레전드 어디 갔어? 레전드. 레드, 아, 잠깐만, <laughs> 레전드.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야, 루프실이라 아프다. 아, 아, 루프실이라 아프다. 아니, 왜 데카가 두 개가 된 거지? 자, 피하면서, 피하면서. 오, 아, 아!
등킬 제가 알려드릴까요?
아, 아, 아니, 이게 이러면, 잠, 잠시 대기. 자, 백이십 초 왔어요, 지금 일단. 자, 크라이, 요르문간드. 어, 아, 아, 오! 자, 자, 다시 한번 가, 가도록 할게요. 예. 엔지. 레즈링크가 없었다. 레즈링크를 깜, 깜빡했다. 음. 아란 엔딩 아니에요, 여러분. 얘는 무조건 깰 수 있습니다. 딱 두 번만 쓰면 깰 수 있어요. 예. 야우, 더스크 진짜 야무지게 잡아봤고요. 이번에 한번 하드둔켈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몬슬레이어 하드둔켈 너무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요. 예. 바로 데몬베인! 쪼! 쪼! 여기서 Body of Steel 넣고 물약, 아, 슈발! 바로 터졌다. 와. 야, 이때 Bloody Raven nice. 재사용 나이스. 어, 한 번 더 Bloody Raven. 오, 좋아. 오케이. 아야야야야야. 아야, 물약 못 먹었다. 와, 이게 루포실인가? 진짜 세상에 제일 아프다. 어, 제발. 아, <laughs> 아니, 야, 이거 설마, 이거 설마 알아내버리나? 그들이 온다. 좀만 못해봐. 좀만 못해봐. 자, 위쪽으로 점핑. 좋아요. 아, 어, 어, Metamorphosis. 오케이. 자, 무적기. 자, 뭐, 어, 공중에서 글라이딩. 어, 자, 엎드리기 한번. 나이스. 좋아요. 넌 뒤졌다. 노 시드링 데몬베인 한 꽂아버려.
어? 아니, 잘못된 판단. 어, 잘못된 판, 아, 잘못된 판단이었다, 이거 슈발, 잠깐만! 아, 노시드링으로 괜히 깜쳤어! 아니죠? 오 분 컷 그래 나버리죠? 아, 뭐, 이지합니다, 여러분들. 아, 굉장히 이지한. 굉장히 이지했네요. 짜오! 오케이, 카! 요게 바로 데몬슬레이어다. 요게 바로 데몬슬레이어다. 예. <laughs> 확실히 루포실이, 어, 너무 아파지긴 하네. 받는 피해 데미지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니까. 자, 이번엔 동생 참교육 갑니다, 여러분. 자, 데몬슬레이어 동생 존나 참교육. Let's go! 자, 가자! 데몬베인! 뛰어! 오! 컷! 어, 이게 데몬이, 아니, 피가 한 번에 그냥 아크 마냥 봉 터지는데? 자, 여기서는 아크바인드 웨폰 포링으로 끝내줍니다. 자, 공중 올라갔을 땐 한 대씩 찌르기, 엉엉 울어버리기. 자, 왼쪽에 요르문간드 놓자. 자, 요르문간드가 죽여주나? 어, 요르문간드 센데? 자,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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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마무리! 노멀이냐고요? 놀랍게도 하드입니다. 예. 자, 이번에는 수! 길스 다 빠진 상태에서 한번 수. 자, 바로 그냥 일 페이지 나오기, 정기전 나오기 전에 바로 그냥 갈겨버리기. 자, 이 페. 자, 여기서 바로 이제 크라이 붙여주고, 이 페이지도 자, 순사! 오케이. 자, 메타모포시스 여기서 후딜 줄여주고. 안돼, 가지마! 아, 이놈 새끼 이거. 데몬베인 뻘도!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기분이 상쾌하군. 하하하하하하하 더빙해 주시나요?
오! 야! 와, 노멀 있었으면 바로 그냥 원톱 힐 했을 텐데. 바우스 쓰고 임팩트로 끝내자. 자, 밀격 트레이스. 아, 그냥 트레이스 그냥 후딜이 좀 <laughs> 찌르기. 아, 찌르기 컷! Good good good. 요게 떡상한 데몬슬레이어다. 자, 오늘 나와주신 다시 한번 스토님 감사 인사 또 드려보고요. 근데 제가 항상 최근에 이제 느껴봤던 이백사십 초들은 좀 많이 개선이 된 이백사십 초지만, 근데 이 이백사십 초도 세다고 해서만 보면 안 되는 게, 파티에서 같이 가면 또 주기가 안 맞아서 이 센 극딜을 제대로 못 써버려요. 이백사십 초 우리 도태 딜러들이 극딜 주기가 맞춰졌으면 좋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유바!